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정치권 이제부터는 대선의 시간입니다. 민주당 빅쓰리가 오는데 오늘 가장 먼저 대선 출마를 선언한 정세균 전 국무총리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양복 입고 넥타이 차신 모습 보니까 좀 낯섭니다. 항상 노란 점퍼만 보다가.
아, 예. 예, 제가 노란 잠바 아저씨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laughs> 예. 일 년 삼 개월 동안 벗어본 적이 있으세요?
뭐 거의 없었죠.
그러시죠.
네.
아이고 참 애 많이 쓰셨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대구 처음 가셨을 때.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취임하자마자 육 일 만에 코로나가 발생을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한 한 달 지났는데 대구에 신천지 사태가 생겼어요.
예. 그랬죠. 예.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원거리에서 서울에서 해가지고는 이 제압이 안 되겠다.
예.
현지에 가서 진압하는 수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현지를 내려갔죠.
아, 대통령이 내려가시면 어떻겠냐고 얘기한 게 아니고 총리께서 생각을 하신 겁니까?
예, 제가 대통령, 그렇습니다. 예, 제가 대통령께 아무래도 제가 가야 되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아니, 그 가는 것은 쉬운데 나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을 텐데, 예, 예, 예.
예. 묶여버릴 수 있으니까.
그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예.
그래서 제가 아, 그래도 제가 현지에 가서 지휘를 하지 않으면 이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혹시 제이의 우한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이거 제대로 잘 관리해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잘 다녀오시라고. 어, 그런, 그랬는데 삼 주 동안 거기 있었죠.
예, 거기에 계셨죠. 음. 일 년 삼 개월 동안 정말 코로나 어떻게 해서든지 막는데 애를 많이 쓰셨는데 그래도 그 덕택에 우리나라가 모범국이 됐고 이번에 지 세븐 정상회의 때 보니까 외국 정상들이 다 우리나라 코로나 대응 잘했다고 마크롱 대통령도 방역 모범 일 위 아니냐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듣기 좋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아, 예.
예.
사실은 이제 그 국민들께서 정부를 믿고 잘 협조해 주신 게 첫째고요.
예.
그다음에 의료진들, 또 그 소방관이나 경찰관, 그리고 그 지자체 공직자들이 수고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죠.
예.
뭐 최근에는 또 그 지방자치단체 보건소 직원이 이제 순직하는 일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음.
그 당시에도 그랬지만은 지금 백신 접종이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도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이 없으면 그렇게 빨리 진척되기가 어렵죠.
음. 예.
그래서 이 모든 분들이 이렇게 그 하모니를 이루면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K방역의 신화를 쓸 수 있었다.
예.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제 백신 접종이 천사백만 명을 돌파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당초 목표보다 훨씬 앞당겨졌는데 사실 백신 논란 초반에 좀 있을 때만 해도 이래가지고는 이 년 걸리니 어쩌니 막 이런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때도 총리께서는 두고 봐라, 분명히 된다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죠.
뭘 근거로 그런 자신감이 있으셨나요?
예. 아니, 이제 원래 계약을 다 해놨잖아요.
예.
계약을. 그리고 계약만 한 게 아니고 선금까지 다 줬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건 들어오는 거예요, 백신이.
예.
그런데 이거 백신 안 들어온다고 자꾸 이제 걱정을 했었죠. 그 다음에 전국에 만 오천 개 병의원들하고 백신 접종 관련 합의를 다 해놓은 상태예요.
예.
그러니까 준비가 다 되어 있는 거예요. 백신은 다국적 제약사들로부터 다 들여오도록 선금까지 주어서 계약이 돼 있지. 국내 백신만 들어오면 제대로 접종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마련돼 있지.
예.
그러니까 저로서는 아무 걱정할 게 없는데, 그런데 이제 뭐 가짜 뉴스도 있고 또 잘 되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걱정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쓸데없는 걱정인데 왜 이렇게 쓸데없는 걱정들을 하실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죠.
예. 예. 야, 그러셨군요. 백신 맞으셨죠?
예, 저는 두 번 다 맞았습니다.
일 차, 이 차 다 맞으셨습니까?
예, 예, 예.
저는 오늘 맞았습니다.
아, 예, 잘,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니, 마음도 편하고요.
예. 마음이 좀 편하시죠?
약간 걱정했는데 현재까지는 컨디션도 뭐 좋습니다. 워낙 우리가 험하게 자라서 그런지 젊은 사람들은 고생한다고 하던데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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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예. 아무튼 코로나 이렇게 지금 현재까지 잘 선방하고 있고 십일월 집단 면역 형성 되겠죠?
예. 그러면 아마 조기 달성할 겁니다.
예.
이제 유월 달까지 원래 천이백만 명 얘기를 했었는데 뭐 한 이삼백만 명 조기 달성하죠. 그리고 구월 말까지 삼천육백만 명 정도 얘기를 했는데 구월 말 되기 전에 그게 달성이 될 겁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유월까지 이렇게 급격하게 갔다가 칠월 달에 약간 스피드를 죽일 겁니다.
음.
팔, 구월 달에 또 스피드가 확 올라가면서 예, 아무 문제 없이 되도록 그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코로나로 일 년 삼 개월 보내셔서 그런지 전문가 이상이십니다.
어, 그렇죠. 이제 사실은 제가 매일 회의를 했으니까요.
예. 예.
매일 토요일, 일요일도 회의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백신 같은 것은 제가 직접 어, 관계 장관들이나 아, 이 전문가들하고 의논도 하지만 아, 한 건 한 건 전부 다 미리 그 이 결제도 하고 또 뭐 이 기재부하고 돈 만들어서 어, 송금도 하고 이런 일들을 다 했기 때문에 이 사실은 어, 지금 제가 한 두 달 됐습니다.
예. 예.
이제 일을 안 한 지가.
예.
그래도 아직도 뭐 이 정확하게 잘 파악하고 있죠.
예.
또 지금도 관심이 많아서 돌아가는 상황을 자, 잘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러시죠. 예.
노란 점퍼 얘기하다가 코로나 얘기 한참 했습니다.
예.
스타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요즘 보니까 스타일이 많이 바뀌셨어요. 제가 보기에 헤어스타일도 약간 바뀌신 것 같고.
예, 이제 제가 좀 너무 모범생이고 재미가 없다고 그래서 아, 좀 재미도 있고 그래야지 이제 지지를 해주실 거 아니냐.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요새 조금 그, 아, 그냥, 아, 답답하고 모범생적인 그런 요소를 좀 뛰어넘어서 어, 이제 특히 신세대들하고 소통이 가능한, 예, 그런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러면 그 영상에 이렇게 뭐 마술사 옷 올리고 그런 것도 그런 차원에서 하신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준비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시죠. 네. 저기 가슴에 독도가 보이죠?
아, 맨 마지막에 독도 티셔츠로 끝나셨네요.
예.
저거는 무슨 컨셉입니까? 뭐 카우보이 복장도 있고 마술사도 있고 그런데.
예, 막 그것은 이제 관심을 끌기 위해서 아마 그 이 젊은이들이 그렇게 만드는 것 같고, 어, 그렇지만 또 이 그래도 대선 후보인데 너무 품위가 없는 것도 문제 아니겠습니까?
아, 예.
<laughs> 그래서 아, 이제 이렇게 재미를 주면서 이제 독도 문제가 국민적인 관심사이니까요.
예.
그리고 독도 문제는 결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일 아닙니까?
네. 예.
그래서 이제 독도 티셔츠로 해서 하이라이트로 딱 이렇게 뭔가 메시지가 있는 재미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예. 네. 독도 얘기하시니까 얼마 전에 독도 문제 만약에 제대로 안 되면 올림픽, 일본에서 열리는 올림픽도 좀 검토해봐야 된다 그런 얘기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랬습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예. 예, 이제 독도 문제는 이게 결코 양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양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사실 이제 우리 젊은이들이 올림픽에 출전하기 위해서 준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은 이 올림픽 불참을 불사하면서라도 독도 문제는 우리의 입장을 분명하게 밝혀야 된다고 하는 그런 취지죠.
예. 그런데 이제 지난번 지 세븐 정상회의 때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스가 총리가 약식으로라도 회담을 하기로 어느 정도 얘기가 좀 됐다라고 하는데 우리 독도 방어 훈련 때문에 그걸 트집 잡아가지고 또 회의를 안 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 상황에서 유력한 대선 주자께서 독도 문제 때문에 올림픽 보이콧도 불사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일본과의 관계가 좀 더 멀어지지 않게 될까요?
어, 저는 독도 문제와 관련해서는 관계가 멀어지는 것도 불사해야 된다.
음,
다른 문제, 그러니까 현안들이 많이 있죠. 협력해야 될 현안들이.
예,
경제 문제를 비롯해서 외교, 안보, 뭐 지금 지소미아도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외교적으로도 여러 가지 협력하는 부분이 많이 있죠.
이제 일본이 사실은 소부장 어, 소재에 대한 어, 수출을 금수 조치를 함으로 해서 양국 관계가 굉장히 냉각됐는데 그런 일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렇지만은 독도 문제에 관한 한 우리는 그보다 더 강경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아주 재밌는 영상도 봤는데 요즘에 정치권 지금 이준석 대표 젊은 삼십 대 대표가 탄생하면서 바짝 지금 긴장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현상을?
우리 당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저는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보는데 그 국민의힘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혁명적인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정말 더 충격적이죠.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아마 그쪽 당에서도 야, 정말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치의 변화를 바라시는구나 하는 것을 아마 읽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런데 아, 저게 나무 당의 일이니까 민주당하고는 무관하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그렇죠.
예, 우리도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어, 기성 정치에 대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그걸 어, 캐치해가지고 이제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노력이 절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이준석 돌풍이 한참 불 때 총리께서 무슨 장유유서 발언을 하셔가지고 논란이 좀 됐지 않았습니까? 무슨 뜻으로 그때 하신 말씀인데 전달이 그렇게 된 겁니까?
예, 이제 이렇게 쭉 보면 그 당에서
예.
잘 받아들일 수 있겠냐.
음,
이제 우리는 그런 문화도 있다는 것도 좀 감안해야 될 것이다.
예.
이제, 이제 그 당 얘기를 자꾸 물어봐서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것이지 제가
그쪽 당의 장유유서 문화를 새로운 대표가 젊은 사람이 됐을 때 잘 극복할 수 있겠느냐, 그 얘기를 하신 거다 이 말씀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마치 총리께서 장유유서가 엄연히 있는데 무슨 뭐 이렇게 한 것처럼.
예. 예, 뭐 제가 남의 그 대표 서, 그 선거에 이러니저러니 할 입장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자꾸 그런 질문을 하, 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가 한 줄 나간 것이고 전후 문맥을 보면 전혀 이제 시비거리가 없는 건데 시비거리가 좀 있었죠.
예. 그렇지만 분명히 이제 우리나라도 전통적인 가치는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보면 정말 이렇게까지 변하는가 할 정도로 많이 변하거든요. 그런 가운데 어떤 길을 잘 가야 할까요? 좀 요즘 숙제입니다.
예, 저는 그 변화를 우리가 잘 감지해야 된다고 봅니다. 변화에 둔감하면 그러면 시대에 뒤떨어지는 게 되죠. 그리고 우리 신세대들하고 소통을 제대로 해서 공감하는 게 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거기에 공감하지 못하면 우리 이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고 지나가게 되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젊은이들과 관련해 가지고 뭐 라떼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우리 젊은이들은 과거 세대와는 달리 성장했지 않습니까?
예. 예.
환경도 다르고 모든 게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보면 굉장히 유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회는 아주 제한적이잖아요.
예.
그런 심정을 우리가 공감하고 그리, 그런 가운데서 소통을 해야, 그래야 뭔가 해법이 나오지, 그냥 옛날식으로 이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총리께서는 사실 뭐 소통하면 거의 대명사로 저희들이 취재 때 기자 시절부터 알고 있었고 또 대기업에 계실 때도 가장 닮고 싶은 선배 막 이렇게 꼽히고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예, 제가 뭐 하여튼 그, 그런 사랑을 많이 받았죠.
예. 예, 소통 기대하고 이번에 송영길 대표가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청년 특임 장관 신설하는 것을 제안하겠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예, 뭐 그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지금 총리실 산하에 에, 청년 정책 특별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는 그 이 장차관들이 한 이십 명 어, 있고 청년들 스무 명이 이제 그 위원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예.
위원장은 어, 총리고 부위원장은 청년 중에 한 명이 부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아마 국민들께서 그걸 잘 모르시는데 에, 작년에 여야가 합의로 어, 이 청년 기본법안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 청년정책조정위원회에서 삼 년짜리 기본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음. 예.
금년부터 그 기-, 계획이 시행이 되는데 이 계획을 만들 때 과거처럼 공무원들이 그냥 만든 게 아니고 그 청년들이 이십여 차례의 워크숍을 통해서 안을 만들었어요.
예.
그 안을 가지고 정부의 장차관들하고 협의를 해서 그래서 만든 출, 나온 게 청년 기본, 어, 계획이에요.
예. 그렇군요. 예.
그 계획에 보면 여러 가지 과거보다는 전향적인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부가 이제 사실은, 음, 물론 이제 국회와 함께 한 것이죠.
예.
이 청년 문제에 대해서 과거보다는 훨씬 전향적으로, 어, 그들이 참여해서 만든 계획을 실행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는 점을, 어, 보고드립니다.
예. 여쭤보고 싶은 게 많은데 시간은 많지 않아서 스피디하게 좀 가겠습니다.
예, 그러죠. 예.
오늘 이제 출마 선언하시면서 강한 대한민국 경제대통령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경제 대통령, 지금 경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에게 무엇이 제일 문제냐 그러면 일자리 얘기를 하거든요.
예,
일자리가 경제하고 직결되는 게 아닙니다.
예,
경제가 잘 돌아가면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경제가 안 돌아가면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특히 작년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성장했거든요.
예, 예,
역성장을 했단 말이죠. 그게 이 아이엠에프 때 말고는 처음 역성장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일자리가 줄어들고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어렵기 때문에 현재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 회복이다.
예,
근데 경제 회복만 되면 되는 거냐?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나가야 됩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그러면 대한민국이 선도국가로 갈 수 없죠. 지금까지 우리는 추격 경제를 해왔지 않습니까?
예, 예.
선진국들 잘하는 거 따라하는 데는 우리가 선수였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아이씨티 쪽 보면 우리가 제일 앞에 와 있어요.
그렇죠. 예.
이제는 남 따라하던 시대를 끝내고 우리가 앞장서서 가야 된다.
음. 예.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경제가 얼마나 중요하고 그것은 현재 민생 경제뿐만 아니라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비전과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 대통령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경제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누가 이론을 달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제 출마 선언문을 쭉 보면 제가 조금 주목했던 부분이 국민소득 사만 불 시대, 이걸 지적하신 거였어요.
예,
구체적으로 사만 불 시대, 뭐 이렇게 숫자를 제시한 대선 후보가 제 기억에는 그, 그간에 별로 없었고, 이명박 대통령이 그때 칠사칠 공약하면서 십 년 뒤에 사만 불, 그때가 이제 십 년 전이니까 왜 사만 불이라고 이렇게 숫자를 제시를 하셨습니까?
그랬습니다. 예, 네. 예, 우선 이천십칠 년에 우리가 삼만 달러를 돌파했거든요. 그러면은 그 이 현실적인 계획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대통령 임기 중에 사만 달러를 돌파해야 되겠다.
임기 중에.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실현 가능한 아, 목표를 제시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수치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할 거냐가 중요하죠.
예. 예.
저는 사회적 대타협을 해야 된다.
음.
그래서 재벌 대기업의 배당 같은 것도 좀 동결하고, 특히 대주주에 대해서입니다.
예.
그리고 임직원의 임금도 좀 동결하자. 그 대신 거기서 생기는 자금으로 좀 중소 중견기업, 협력업체들 이런 쪽에 그 지원을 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상생 협력을 통해서 그래서 국민이 강한 대한민국, 또 이 임금 격차, 지금 임금 격차가 아, 굉장히 심각합니다.
예. 예.
대기업과 협력업체들 간에도 그렇고 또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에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격차를 완화 내지는 해소함으로 해서 강한 대한민국으로 가자.
예.
그런, 그런 것이죠. 그래서 사, 그렇습니다.
사회적 대타협으로, 예, 그걸로 사만불 시대를 열겠다.
예.
알겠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서 여쭤보고 좀 알아보고 싶은 그런 부분인데 그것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좀 더 알아보기로 하고, 끝으로 지금 이제 민주당의 대선 후보들 또 뭐 몇 분 계신데 이른바 이제 빅쓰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하죠. 네네. 예.
이재명 지사, 이낙연 전 대표 두 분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나는 이런 점이 더 비교 우위에 있다, 강점이다 생각하시는지 한번 듣고 싶은데, 먼저 이재명 지사보다는 어떤 점이 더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네네. 예. 아니, 이제 그렇게 일 대일로 비교하면 좀 그렇고, 뭐, 이재명 지사도 강점이 많고, 또 이제 이낙연 대표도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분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이렇게 비교해서 얘기하는 것은 좀, 아, 예, 좀, 예, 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좀 거시기한 질문을 드렸습니까?
이제, 이제 그럼 제가, 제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냐고 만약에 질문을 해주신다면 저는 검증된 사람이다.
<laughs> 예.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 대통령은 우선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적으로도 문제가 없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능력과 도덕성을 검증받은 사람이다.
예.
이제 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세 분 대통령이 다 저를 중용을 하셨거든요.
그러셨죠.
그 중용 그냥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능력과 도덕성을 검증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거기에 더해서 현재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제 문제에 대해서 자타가 공인하는 경제통이다.
예.
저는 이제 실물 경제에 십팔 년 동안 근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치 입문해서도 산업자원부 장관도 하고 경제 쪽 그 상임위 활동도 계속 함으로 해서 국정 전반을 다 경험을 했죠.
네.
이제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코로나 위기 극복이나 저출생 고령사회 문제나 또 국가균형발전 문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이제 과거에 쭉 세 분 대통령을 모시고 일을 하면서 전문성과 이 경험을 쌓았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런 위기를 극복하는데 국민들께서 저를 쓰시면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은 경선 연기 또 개헌 윤석열 총장 관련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데 현재 또 사실 약속한 시간보다 오 분 더 지나서 또 한번 꼭 나와 주십시오.
예. 아, 예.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대선 출마 선언한 정세균 전 국무총리 만나봤습니다. 이슈로 넘어가죠.
Hello world, wake me up to another good, good morning, time to go.